그럼 이제 첫 번째 한 장 넘겨보세요. 그게 이제 우리 사례 첫 페이지야. 지금 현재 진행된 거예요. 그래서 입찰 들어가도 될 수 있어. 금액은 모르겠어요. 때로는 이게 유찰됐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경매는 타이밍이야. 입찰에 들어갈 타이밍 딱 들어가야 돼. 그 중에 하나가 저번 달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유찰됐어, 이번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는 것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야 돼요. 그럼 이 물건을 보시면 나온 게 지금 얘가 뭐 대지권 빼고 우리 전용이 십오 평이야. 그러죠? 그러면 이제 요걸 보는 거야. 저기, 여기에 전입자가 세 명이 있는 거예요. 세 명이. 근데 그 중에 두 사람은 지금 뭐예요? 미상이잖아. 그리고 한 사람이 지금 뭐냐면 설민복이 전입 확정일자 배당 보증금 구천, 그 다음에 얘기하면 점유, 어, 전부. 그 배당 요구도 한 거야. 그럼 최우선 변제금 받기 위해서 배당 요구도 뭐예요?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해야 돼. 어, 그거는 매각물건 명세서 보면 나와. 배당 요구 종기일이 며칠이에요? 유월 십사일. 이 사람 배당 요구 언제 했어요? 오월? 아, 적법하게 했네. 따진 거지. 자, 근데 이제 점유. 보통 이렇게 점유 안 나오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하지, 하기로 했어요, 지금? 자, 대항 요건이 뭐라 그랬어요? 점유와 전입. 점유와 전입이잖아. 근데 점유, 언제 이사 왔는지 내 집에 나도 모르는 판인데 그걸 남을 어떻게 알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 그냥 전입한 날, 전입한 날 이사 왔겠지. 그럼 대항력 며칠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자, 대항력은 이십사일, 확정일자가 십이월 일일이야. 이 물건은 이제 우선 변제권 며칠? 십이월, 대항력 이십사일과 확정일자 십이월 일일. 대항력과 확정일자 중에 늦은 날이라 그랬잖아. 그 늦은, 누가 늦어요? 대항력이 늦잖아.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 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등기부의 권리관계야. 우리 안 배웠는데, 등기부, 이게 경매 정보지는 아주 친절하게 시간 순서대로 쪼로로록 나열해줬어요, 얘가. 그래서 보면 소유권 빼고, 소유권이 지금 여기에 박종세가 보존등기에서 소유권 취득하면서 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날 근저당이 설정됐어요. 얘가 제일 빠르잖아, 지금. 날짜가 쭉 보면. 그러면 제일 빠른 놈이 중에서 가압류, 압류, 근저당, 저당, 요 네 개만 기억해요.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가압류, 압류, 근저당, 저당. 원래는 일곱 가지야. 가압류, 압류, 근저당, 저당, 담보가등기, 그 다음에 전세권. 이렇게 하면 일곱 개가 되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말소 기준 권리 또는 말소 기준 등기라고 해. 그래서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근저당이 있으면 이거를 포함하여 밑에 있는 녀석은 소멸. 그 얘기는 뭐냐면 등기부에 우리가 경매받으면 빨간 걸로 다 지워져. 얘가. 그러면 등기상 근저당 밑으로 보면 다 소멸이야. 근저당 밑에 예를 들어 가등기가 있어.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 소멸. 근저당이 있는데 얘가 가압류가 돼 있어. 이거 뭐예요? 소멸. 근저당 밑에 압류가 돼 있어. 날짜가. 이거 뭐예요? 소멸.
근저당 밑에 말소되지 않는 경우가 아주 예외적으로 하나 있어요. 보통 가처분이라는 게 있거든. 가처분, 저명, 처분금지 가처분에서 가처분이라는 등기가, 예, 등기부에 등재될 수 있어요. 원칙은 이렇게 말소 기준권리보다 후순위 가처분은 원칙은 뭐다? 말소돼. 말소돼. 근데 말소되지 않는 예외적인 게 하나 있어. 이제 지금 이제 예고등기법 없어졌어, 등기법. 그러니까 이제 논할 필요 없고, 예고등기는. 그 옛날 얘기예요. 아직도 예고등기 따지는 건. 근데 이제 가처분은 예를 들어서 뭐냐면 말소되지 않는 예외적인 거 딱. 자, 토지하고 소유자가 달라. 토지 소유자는 갑이고 건물 소유자가 을이야. 근데 지금 얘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네 안 되고 둘이 뒤지게 싸우고 있어. 그래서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가 야 이거 철거 소송해. 법정지상 성립 안 되니까 철거 소송해. 승소했어. 그래서 철거를 하려 봤더니 건물 소유자가 을인 줄 알았는데 병으로 바뀌어버렸어. 그러면 소송의 당사자가 달라서 이거를 집행을 못해요. 응? 소송은 갑은 을을 상대로 소송했는데 지금 얘가 병이 돼버렸잖아. 그럼 집행을 못한다니까 당사자가, 당사자 적격에 안 맞아서. 그럼 또 병을 상대로 또 소송해. 그럼 또 얘가 뭐예요? 정으로 또 바뀌면 뭐, 뭐 맨날 소송만 하고 끝나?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너 이거 넘기지 마. 이게 뭐예요? 처분금지 가처분을 해놓는 거야. 그게 뭐예요? 이제 말소 기준권리보다 후순위일 수 있지. 그래서 이 토지 소유자가 이겼어. 이겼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딱 철거되는 거야. 그때 얘는 경매돼도 아직 소송이 진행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매가 돼도 이 가처분 말소가 안 돼. 그럴 때는. 아주 예외적인 거. 그냥 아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가 다른데 토지 소유자가 건물 철거를 위한 가처분을 했어. 이럴 때는 뭐다? 후순위여도 말소되지 않는 이거, 이거 예외적인 거 하나 빼놓고는 다 말소돼. 그럼 권리관계 쉽죠. 기부관계, 권리관계 깨끗. 자, 임차인의 대항력이 아까 며칠이었어요? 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얘가 이십, 아니, 십오 년 십일월 이십. 얘보다 뭐요? 대항력이 늦잖아. 그쵸? 근저당이 빠르고 대항력은 여기 있는 대부업체보다 늦잖아요. 그럼 뭐요? 아까 밑에 있는 건 뭐라고 다? 말소. 말소라는 의미는 등기부에 지워지고 인수할 게 없고 임차관계는 인수금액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딱 보면 얼마나 걸릴 시간? 권리분석. 이거 오 초, 이거 오 초, 십 초인데. 어, 그 거기에 많은 시간을 투여할 필요가 없어요. 생각보다 아주 심플해. 그럼 이거는 이제 깨끗한 거예요. 다만 참고로 여기에 있는 질권, 이게 이 근저당을 지금 이제 채권 양도를 받은 거야. 대부업체에서. 엔피엘로 샀어. 근데 돈을 다 주고 사면 되는데 그걸 뭐에 또, 어, 대출을 받는 거야. 요 질문. 참 쉽죠? 이? 저만 쉽나?
그 한 집에 왜 돈이 쏘여 있나요?
그 요즘에 잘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세대 분리를 해서 할 수도 있죠. 그게. 어, 요즘에 잘 안 받아주긴 한데, 예전에는 뭐 방 세 칸에 한 칸, 어, 그 예를 들어서 부모 자식들이 세대 분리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청약 들려면 세대주를 해야 되잖아요. 청약 신청할 때. 그럴 때는 뭐 세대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사유가 있을 수 있겠죠. 지금은 이제 깐깐하죠. 이렇게 하려면. 또 질문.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어, 설명은, 예, 주안역에서 나, 여기요. 요 거리가 지금 삼백 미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요 물건. 그리고 지금 얘가 몇 호라인이죠? 우리가 보인 게?
주소 오 라인에 오, 요거네. 요거. 그러면 얘가 동쪽, 북쪽 이렇게 되는 거. 아까 전용이 몇 평이었어? 얘가 지금 십오 평. 자, 감정가 이억 사천짜리가 지금 뭐예요? 팔천이백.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 입찰을 들어가도 돼요. 근데 사실 입찰 들어가기 전에 제일 사십구 퍼센트대 받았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주안역하고 가깝고, 이거 지은 지 그래도 외관도 깨끗하잖아요. 예. 그럼 이제 이거를 제가 아까 뭐랬냐면 결과를 확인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입찰 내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 사건 번호, 그래서 사건 번호 다 기재돼 있잖아요. 그걸 나중에 이 매각기를 지나서 보는 거야, 결과를. 그래서 뭘 보냐면, 자, 몇 명이 들어와서 최고가가 얼마에 매각되고, 그건 이제 최저가에, 그, 그달 최저가에 얼마를 더 썼는지, 그 다음에 이 등과의 차이는 얼마 정도 되는지를 계속 머릿속에 두는 거야. 이게 되게 큰 나의 노하우가 돼요, 쌓여야. 이런 연습을, 이런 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책을 열심히 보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봐도 모르는 걸 뭘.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는 판에 책 읽는다고 돼요, 그게. 근데 좀 아까 이거는 본인이 해야 돼. 그러면서 여러분이 꼭 해야 될 게 뭐냐면 시세 파악이에요. 경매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시세 파악이에요. 경매에서 낭패를 보는 제일 많은 이유가, 사유가 뭐냐면 시세 파악을 잘못해서 너무 높게 쓴 거야. 권리 분석을 잘못한 게 아니라. 이해가시죠?